사 번 가정용품의 제작 수리 장식을 직접 하는 것을 간단하게 줄여서 디아이와이라고 합니다. 희수는 두꺼운 종이로 오른쪽과 같은 직육면체 모양의 서랍을 넣을 수 있도록 앞쪽만 뚫려 있는 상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 상자의 전개도를 그려보시오. 요게 앞에가 지금 면이 위아래 옆에 그다음에 저 뒤에는 있는데 저 뒤에는 이렇게 있으면은 뒤에는 면이 있지만 요 앞에는 이렇게 뚫렸어요. 앞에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는 거죠. 여기 지금 그래서 안쪽에 이렇게 선이 보입니다. 어, 각 상자의 모서리의 길이는 서랍의 각 모서리의 길이보다 일 센티미터씩 길게 하고 풀칠한 부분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요 각 모서리의 길이는 요 서랍이 될, 요 서랍을 여기다 지금 이렇게 쏙 집어넣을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이쪽 방향이니까 삼십사가 되면 요보다 일 센티미터 긴 거, 음, 모서리의 길이는 요거보다 일 센티미터만 길게 했으니까 삼십사에다 일 더하니까 삼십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십칠이니까 여기는 일 센티미터 길게 하면 이십팔 센티미터, 여기 십삼 센티미터니까 여기는 십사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씩만 크게 해줍니다. 그러면 상자의 가로 세로 높이 구하기. 상자의 가로, 가로는, 상자의 가로는 이게, 어, 가로, 세로, 세로, 높이 이렇게 됐네요. 가로 이십팔 센티미터, 세로, 그 다음에 삼십오 센티미터, 높이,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 이렇게 해놓고 상자의 전개도를 그려라. 그리고 전개도. 그러면 전개도가 이게 어떤, 음, 직면체가 있냐면 한 면이 삼십오, 이십팔짜리가 있겠죠. 삼십오, 이십팔짜리 제일 큰 거를 여기다 그려다 줍니다. 삼십, 하나가 칠 센티미터래요. 칠 센티미터면은 여기, 여기 삼십오, 여기에 보면은 여기 삼십오, 그 다음에 이십팔, 십사가 있죠. 이걸 각각 다 칠로 나눠주면 칠 센티미터짜리니까 칠, 오, 삼십오, 칠, 사, 이십팔, 칠, 이, 십사죠. 그래서 삼십오짜리는 칠 센티미터가 다섯 칸, 여기 다섯 칸 가줍니다. 그리고 이십팔은 칠 센티미터가 네 칸, 두 칸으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칠, 오, 삼십오, 다섯 칸 그려줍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다섯 칸 쭉 연결되고, 그 다음에 이십팔 센티미터는 네 칸. 여기 하나, 둘, 셋, 넷, 칠, 사, 이십팔이니까 여기 이십팔 센티미터. 그 다음에 요런 게, 요런 게 이렇게 하나 있죠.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그 옆면, 옆면은 삼십오하고 십사 센티미터 면이 이렇게 있어요. 요런 게 두 개. 일단 먼저 하나를 그려주고, 일단 다 그려주고 나중에 전개도니까 안에 접히는 면은 점선으로 다시 그려줄게요. 모양 전체부터 잡아주고, 그 변에 마주하는 거 다시 얘랑 똑같은 모양 네 칸짜리 하나 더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얘랑 똑같은 거 하나 또 여기 더 그려주고요. 이렇게 하고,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여기, 여기서는 뽕 뚫려 있어요. 여기는 여기 없고, 그 다음에 요 위에 뒤에 있는 면, 요 면이 필요한 거죠. 요게 여기가 이십팔 센티미터에 그 다음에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짜리, 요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 그래서 이십팔 센티미터 있는 거에다가 붙여줘야 되겠네요. 이게 지금 칠, 사, 이십팔, 여기가 이십팔이죠. 여기에다가 여기 네 칸, 두 칸짜리면 여기 이십팔에 십사짜리가 면이 생기죠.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아래로 총 육면체에서 한 면이 없어지니까 다섯 개의 면을 다 그려준 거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전개도는 요 안에 접히는 면은, 접히는 면들은 점선으로 그려줘야겠죠. 이렇게 점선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잘리는 부분은 실선으로, 그 다음에 접히는 면은 점선으로. 그리고, 어, 그러면 다 그려준 것 같은데요. 여기다가 한 칸에 칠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이 칸수에 맞춰서 그려주면, 어, 길이는 따로 표시 안 해주고 이렇게 전개도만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지워주고. 사십일 번 은지는 두꺼운 종이로 다음과 같은 저금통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 저금통의 전개도를 그려보시오 그랬네요. 단 저금통 윗부분 곡선 부분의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로 그냥 정해줬어요. 풀칠하는 부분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은 없고 여기 있는 것들을 그대로 모서리에서 잘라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요것도 겨냥도를 생각해 보면 여기 위에가 이렇게 직각인데 사 센티미터인 거 보니까 여기도 사 센티미터, 여기가 반원이 이렇게 생긴 거네요. 반원이 이렇게 생기고 끝에 만나는 부분 여기 이렇게 이 선을 모서리를 여기다 이렇게 그어주고 이렇게 겨냥도를 그어주면 약간 이렇게 생긴 모양이, 모양의 저금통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면이 어떤 면이 필요하려면, 어, 요거를 앞면으로 봅시다. 요렇게 생긴 이렇게 반원이랑 그 다음에 팔 센티미터짜리 정사각형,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진 이렇게 생긴 면을 한 면이라고 보면 맞은편에 똑같은 게 하나 더 필요하겠죠. 그리고 옆에 양쪽에 옆면으로 보면 옆면이 팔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짜리가 양쪽으로 두 개가 필요해요. 그리고 위아래로 여기 팔 센티미터, 이제 십이 센티미터짜리가 여기 십이 센티미터짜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아는 것부터 여기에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부터 가운데다가 그려주면, 아니, 좀 제일 긴 거부터 해줄게요. 십육하고 팔 센티미터. 모자르면 안 되니까 한 칸에 이 센티미터니까 이게 지금 필요한 길이가 육, 십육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그리고 십이 센티미터가 있죠.
아, 십이 센티미터는 여기 이 곡선 부분에 여기 둘레의 길이고, 여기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니까 이 센티미터라면 이거는 여덟 칸, 그 다음에 팔 센티미터는 네 칸이 되겠네요. 그러면 여덟 칸짜리 긴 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칸짜리를 쭉 이어주는, 그 다음 밑으로는 이것도 팔 센티미터니까 높이도 팔 센티미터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칸짜리 팔 센티미터짜리 이렇게 해주고, 요거가 하나 이렇게 생기죠. 그리고 그 옆에 이제 요거를 이어 붙여줍니다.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하나, 둘, 셋, 넷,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이렇게 와주고, 그 다음에 요 반원의 높이가 사 센티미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가운데서 이렇게 하나, 둘, 여기 요점에 있는 반원을 이렇게 그어주고, 그런데 여기 안에는 이렇게 생긴 면이죠. 그리고, 어, 다시 그 옆으로, 그 옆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얘가 하나 똑같이 있죠. 마주보는 거. 그러면 다시 여덟 칸 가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을 쭉 가가지고 이렇게 얘랑 마주보는 면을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얘랑 마주보는 면 그려줘야 되죠. 이거 네 칸, 하나, 둘, 셋, 네 칸 가서 그 다음에 똑같이 생긴 거 마주보는 거 여기 위로는 두 칸 간 거 반원 그려주고요. 이렇게 그래서 똑같은 거 마주보는 거 해주고, 그리고 해줘야 되는 게 여기가 십이 센티미터, 요 곡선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이렇게 곡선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게 있는데, 이건 쭉 피면은 요거가 밑면이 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요 곡선을 쭉 피면 십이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어, 십육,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직사각형을 그려주면 돼요. 십이 센티미터면은 이 센티미터라면 여섯 칸이죠. 여기다가 이 긴 면이랑 붙어있는 게 여섯 칸짜리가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다섯, 여섯. 이걸 세주고 했어야 되는데, 이걸 전체적으로 여기 한두 칸씩 밑으로 좀 내려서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쭉 이렇게 위로 해서 윗면이 이렇게 요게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여섯 칸이 되는, 어, 직사각형이 필요하고, 그러면 여기 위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밑면은 십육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죠. 여기 십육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니까 밑으로도 네 칸, 하나, 둘, 셋, 네 칸짜리 이렇게 그려주면 완성이 되겠네요. 가로 십육, 세로 팔 센티미터짜리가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전개도니까 요 안에 들어가는 것들은 요 안에 있는 것 연결되는 접히는 부분은 점선으로, 점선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요거 필요 없는 것들은 지워주고, 그리고 전체적인 그림을 저기 한 한두 칸 정도 밑으로 내려서 주어진 칸 안에 쏙 들어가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